컨셉을 정해서 어떤 장르를 뭐로 할 거야? 힐링이 무슨 장르야? 약간 슬로우 무비.
슬로우 슬로우하게 슬로우.
그래, 슬로우. 클로즈업을 찍어. 신발 신네. 다녀오겠습니다, 아버지. 이야. 그러면 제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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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상식적인 임원 대표님 어떻게 생각해요?
세개.
이게
제가 죽어도 저희는 뛰겠죠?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저 인서트 찍고 있는데 바로 나가버리면 어떡해. 한번 해보셔.
요거 누르면 켜진다 이거지? 그 제작자인 희봉이 형.
아, 예.
제작 부장과 <laughs> 제작 총괄.
아, 제작 총괄? 여기보단 저쪽이 더 낫지 않아?
그 저쪽으로 가. 자, 아, 김이 서려갖고 됐어? 응. 자, 여행 프로그램인데 아직 제목은 결정 안 됐습니다. 제목은 미정이고 맛있고 재밌는 장면들을 많이 찍어 오겠습니다.
아빠 지금 또 타임랩스 또 찍고 있는 것 같은데?
그래?
봐봐, 나 줘봐.
이게 찍히는 거 아니야, 이게. 제목을 계속 바꿔. 엉성엉성 조금 성장. <laughs>
맛이 간직거리.
아니, 간식 전달, 이런 간식 전달식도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감독님, 간식이 드시면서 하시죠.
자, 자, 여기서 여기 클로즈업을 돼. 아빠 해줄게. 오늘 출발할 간식에는 들어있는 것은 곡물 한 끼가 있고 바나나, 아, 삶은 계란.
되게 클래식한데요.
<laughs> 그래서 여기 땅콩들 있습니다.
견과류라고 얘기를
견과류, 견과. <laughs> 아, 거기에 또 귀여운 사탕 하나. 물인데, 아, 이 물은 저 텀블러에다 다시 식어야 됐죠.
이번 여행을 같이 할 트레비아와 함께하는 텀블러입니다.
아니, 저쪽 카메라 당겨야지.
카메라.
자,
자, 아니 아직 안 당겼어요.
안 당겼습니다. <laughs>
네, 안성휴게소에서 국밥을 드시는 걸로. 여기 닭곰탕입니다.
뭐 이제 소고기 국밥이 그 안성 휴게소의 맛집인가?
소고기 국밥. 네. 네네.
거기가 이영재 맛집? 그렇다면 우리가 이영재 맛집을 찾아서.
아, 그러면은
안성은 또 저희 어머님이 안성 유씨종가의 또 막내 딸, 너무 TMI인가?
TMI.
이런 방송을 안 해봐갖고 괜히 이거 다큐멘터리는 막 그냥 무조건 필요하다 찍어 놓으면은 지쳐. 그거 보느라고 딱 머릿속에 있는 거, 그리고 또 순간순간 떠오르는 것들은 그 정도만 찍으면 된다고. 자, 우리는 이제 안성 휴게소에 들려서 안성국밥을 먹을 예정입니다. 우리가 6시에 보광동에서 출발했죠?
6시. 네, 6시 출발해서.
보광동에서 출발해서 지금 이제 안성 휴게소에 도착해서 아침 식사.
네.
예.
제가 지금 궁금한 게 안성휴게소에 라면을 팔면 안성탕면을 파는 건가요?
안성탕면? <laughs> 보통 여기 그 안성 휴게소에 오면 육개장을 먹었는데 오늘은 한우 소머리국밥으로 한번 메뉴를 바꿔보겠습니다. 안성 소머리국밥입니다. 한 손으로 한번 한 손 쇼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다고? 오케이, 오케이.
간장에다 먼저 고기를 먼저 먹죠. 이게 육개장, 이게 소머리국밥. 차이는 빨갛고 하얗고. <laughs> 예전에는 휴게소 음식이 맛이 없었어. 멀겋거나 맛이 없었는데 요즘은 아주 수준이 상당히 올라갔어요. 예전 같으면 이런 고기들이 아주 딱딱하고 진짜 그냥 뭐 맛이 없었는데 아주 상당히 부드럽네요.
후추 이런 건 다 뿌렸어?
소금은 안 넣어. 고소해, 한 편이야. 고소하고 될 수 있으면은 소금을 안 먹으려고 하니까 후추랑 고춧가루만 뿌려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참 여기다가 나중에 안성 소머리 보면 소머리 국밥의 유래라든지 이런 거를 자막을 만들어.
오늘 저녁 메뉴를 대게로 할까 랍스터로 할까? 대게. 대게? 대게. 대게는 대게를 먹죠. 아.
맛있지? 되게 고소하고 되게 맛있어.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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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춰.
되게
되게 되게. 자, 형 시킨 거지.
아, 오케이. 다시 해볼게.
알아서 아빠가 알아서 다 와이프 해줄게.
다시 해봐. 해볼게. 알았어.
자,
네.
그러네. <laughs> 이번에 트레비아에서는 이렇게 머그잔까지 협찬, 우리는 대놓고 앞광고. <laughs> 대한민국의 휴게소 문화는 진짜 잘 돼 있는 것 같아.
이게 이제
이 커피도 큰 기대를 안 했는데 아주 커피도 맛있네. 또 이렇게 여행에는 항상 함께하는 또 간식이 있습니다. 그것은 호두과자. <laughs> 어이씨, 이렇게 생겼죠? 이 호두 과자가 호도가 있는 줄 알았는데 호도 모양으로만 생겼지 호도 과자에는 호도 과자가 없습니다. 자, 그럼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팥이 들어있습니다. 호도가 들어있는 게 아니고 팥이 들어있는 호도 과자 먹여드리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포도가 들었는데요.
호도가 들어있답니다. 호도 과자에 호도가 조금 들어있습니다. 다시 정정하겠습니다. 호도 과자에 조금 호도가 들어있다.
정말 소설로 한번 써서 이 시점에 단일화 될 거를 누가 예상을 했겠습니까?
잠깐 눈을 감고 있던 사이에 부산에 도착했습니다.
하더라도 할 수 있는 시점이 꽤 많았거든요.
지금 막 부산으로 들어가고 있는데 지금 여기가 어딥니까?
제가 하나 정말 궁금한 게 하나 10월 한국갤럽 조사도 언급을 하면서 당에서 조사를 하는데도 그런 추이가 잡혔다라고 발언하는 대목이 있어요.
예, 감독님의 역작 인정사정 볼 것 없다의 그 명장면에 나왔던 40계단의 분식점으로 가고 있습니다.
맞아요. 그게 궁금한 거예요.
아, 그럼 우리가 점심을 분식을 먹는단 말이야?
맞아요? 이 부분에서 이것이 한국갤럽이나 엠브레인 그 조사 말고도 다른 조사에서도 계속 그런 추이가 계속할 수 있었다라고 한다면 할 이유가 없습니다.
<laughs> 아니, 뭐가 근사한 걸 먹을 줄 알았더니 <laughs> 40계단 가는 건 줄 알았는데 40계단 갔다가 음식은 맛있는 걸로 먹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기서 뭐냐면.
분식은 제가 이쪽이 네, 이쪽이 아니 또 40계단이고 그 분식점이
여기잖아, 우측. 분식 여기인데 원래가 여기였었는데.
아니야, 분식집 밑에 내려.
아니, 원래가 여기 있었어.
근데 주소상으로는 밑으로 돼 있는데.
아직도 제목이 정해지는 않았습니다.